안녕하세요. 현장을 달리다 현트럭의 신익현입니다. 강원도 춘천시 자동차 번호판 제작소로 왔습니다. 여기 온 이유는 개인용달, 요거 1.2톤, 요거 지금 이 노란 넘버를 좀 달려고 이제 다 해서 이전 마무리하고 노란 넘버를 달려고 합니다. 영업용 넘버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개인용달 개별화물 영업용 넘버 시세부터 먼저 말씀 좀 드릴게요. 개인용달 같은 경우에는 지금 2950에서 3001, 20까지 거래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매매 비율로 봐서는 지금 찾으시는 분들은 한 5.5, 팔려고 하시는 분들은 4.5 정도로 지금 찾으시는 분들이 조금 더 많습니다. 일단 뭐 시장 경제로 찾는 사람들이 많으면은 번호는 약간 뭐 팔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면 번호가 좀 내려가겠죠. 그리고 뭐 개별화물 같은 경우에는 지금 3.5 대 6.5 정도로 찾으시는 분들은 3.5, 하시는 분들은 6.5 정도로 좀 보시면 되고요. 2750을 기준으로 위아래를 좀 거래되고 있습니다. 개별 화물 같은 경우에는 아직도 크게 변동은 지금 없고요. 지금 뭐 이렇게 날씨가 좀 서서히 풀려가지고 좀 찾으시는 분들이, 영업용을 찾으시는 분들이 작은 차들은 스물스물 계속 좀 늘어나고 있는 추세고요. 여기 요 차. 요 차가 이게 2018년식인데요. 봉고예요. 봉고 1.2톤, 1.2톤입니다. 예를 들어서 1.2톤이 이렇게 뒤에 리프트가 달려 있는 것들이 나오게 되면은 그 차를 제작하는 과정에서 이게 순정이라 그러죠. Top도 순정이라 그러고 윙도 순정을 이라 그러면은 그 점이라도 1톤으로 나옵니다. 적재 중량이 1톤. 왜냐하면 요 리프트 무게를 빼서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바깥에 나와서 1.2톤 카고를 만들어 가지고, 만들어서 1.2톤 카고를 구입을 해서 나와서 리프트를 단다. 그럼 점이에요. 점이. 예, 그렇고요. 거기서 만들어서 나오는 것들은 다 이제 그 무게를 빼기 때문에 그 중량에서 좀 뺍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점이라도 거기서 만들어져 나온 경우에는 1톤으로 나옵니다. 똑같습니다. Wing body 같은 경우에도 바깥에서 나오면은 그 맨 처음에 나왔을 때 그런 무게를 그대로 유지를 하는데, 정품이라 하죠. Top 맨 앞쪽에 보면은 뭐 H 뭐 이렇게 떠 있고 K 이렇게 써 있는 것도 정품이 있습니다. 정품 같은 경우에는 그 차를 만들어졌을 때 거기서 직접 나오는 경우에는 그 무게가 뭐 그 top 무게나 윙 무게를 빼고서 1000kg가 아니고 뭐 800, 600 이런 식으로 지금 다운이 됩니다. 적재 중량이. 근데 영업용을 하시는, 점유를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, 저 18년식은 수동입니다. 근데 요새 나오는 건 LPG는 오토가 있습니다. 근데 이 점유를 하려고, 점유가 좀 용달이잖아요. 용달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이제 배기량에 따라서 약간씩 유가 보조가 틀리지 않습니까? 그렇기 때문에 이 점유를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의 그 내용들이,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자체가 유가 보조 때문에 그런 경우가 좀 많습니다. LPG를 하게 되면 LPG의 유가 보조 경유 안 나옵니다. LPG 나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잘 생각하시고요. 만약에 나는 유가 보조를 좀 더 받고 싶다 했을 땐 요 리프트 달려있는 거, 이 안에서 먼저 그 정품으로 달려 나오는 것들은 1톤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1톤에 대한 유가 보조가 나옵니다. 만약에 영업용 1.2톤을 구입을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이런 것들을 잘 참고하셔야 됩니다. 유가 보조에 대해서 예민하신 분들이 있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렇고요. 영업용 넘버에 대해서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여기 현트럭에다가 언제든 전화 주시면은 이렇게 춘천 <laughs> 왔습니다. 춘천까지 와가지고 제가 우리 실장님이나 이런 분들은 안 시키고, 안 보내고, 계약할 때부터 인허가 마무리할 때까지 제가 직접 옵니다. 오는 이유가 저를 찾으시는 분들이 대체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말씀하시는 뭐 저기가 직접 계약부터 접수까지, 접수 그리고 마무리까지 와서 직접 해주는 거에 대해서 믿음이 간다고 그렇게 해서 말씀을 하십니다. 감사합니다. 일단은 제가 몸이 하나기 때문에 뭐 여러 군데는 못 갑니다. 그래서 미리 전화 주시면은 제가 이렇게 약속을 잡아 가지고 가서 설명 다 드리고 이제 어떻게 어떻게 진행되는 거 다 말씀드리고 마무리를 다 해드리니까요. 영업용, 개인용도 개별하면 영업용 대해서 궁금한 거 있으시면 여기 현트럭에 언제든 전화 주시면은 제가 책임지고 잘 마무리 해드리겠습니다. 자, 날씨가 살살 풀리고 있습니다. 졸음운전 조심하시고요. 늘 행복하시기 바랍니다. 다음 영상 또 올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